저는 제가 사십일 씬을 나왔어요. 그러니까 <laughs> 저는, 저는 사실 그 전까지는 여섯 씬에서 일곱 씬 나오는 조연이거나 아니면 조단역밖에 안 해봤기 때문에 제가 사십일 씬을 하면서 그중 거의 많은 씬이 박열과 함께 했기 때문에.
몇 배입니까? 예.
사실 카메오로 연기는 몇 번 해봤지만 본격적으로 이렇게 드라마를 찍어본 적이 처음이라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. 그냥 일하는 게 너무 즐거울 정도로 너무 잘해주시고 분위기도 너무 좋아서 참 행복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